안녕하세요. 아르코왁싱 증평점 GQ 힐링 뷰티입니다. 풀페이스 왁싱 셀프 할 겁니다. 인중털도 그렇고 다른 부위에도 이제 솜털이 되게 많아요. 이마도 그렇고 보일라나 모르겠네. 이런데 보시면은 음. 되게 솜털이 많은데, 솜털이 많으면은 단점이 뭐냐? 화장이 안 먹습니다. 잘 화장이 잘 뜨고, 특히 우리 여성분들은 아시겠지만 입 주위에 그 인중 주위에 털이 많으면은 화장이 겉돌고 뜨고 다시 찍어 발라도 계속 막 떡지고, 음, 안 받아요, 피부가. 그 잔털이 많으면 많을수록, 솜털이 많으면 많을수록 얼굴 피부 톤은 칙칙해 보이고 또한 화장도 안 먹습니다. 잘 먹지도 않아요. 그리고 피부 결도 매끄럽지 않고. 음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일찍 끝나서 음, 어차피 제가 얼굴도 풀 페이스 왁싱도 해야 돼서 겸사겸사 사진 한번 찍어봅니다.